여러분, 이 영상은 대한민국의 모든 사진과 영상 유저분들, 특히 소니 알파 7 C2입니다. 소니 유저분들께 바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의 소니, 캐논, 니콘, 파나소닉, 후지, 대한민국의 사진, 영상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고 계신 카메라 시스템 중 하나는 바로 팔캠 생태계일 겁니다. 삼각대의 팔캠 FC3364, 넥스트랩의 팔캠 FC3142, 백팩의 팔캠 FC3803. 환상적이죠? 팔캠 생태계는 이 모든 것이 원터치입니다. 자, 그런데 팔캠 생태계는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케이지의 컬러입니다. 맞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대다수의 사진 영상 장비의 컬러는 블랙입니다. 삼각대도 블랙, 카메라 가방도 블랙, 넥스트랩용 퀵 릴리즈도 블랙, 백팩용 퀵 릴리즈도 블랙, 카메라 역시 블랙이죠. 그런데 유일하게, 유일하게 팔캠 케이지만은 블랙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희 유쾌한 생각은 오직 대한민국의 사진, 영상 유저분들, 특히 소니 유저분들을 위한 세계 최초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팔캠 블랙 케이지입니다. 블랙 케이지 에디션이에요. 보세요. 소니 알파 7C2용 full cage인 3A01B, L 케이지인 3A02B, base plate인 3A03B입니다. 거기에 소니 FX3, FX36, 2823B, 캐논 R6 마크 2, R5 마크 2 유저분들을 위한 4802B 케이지까지, 그리고 아직 대한민국 공식 출시 전인 팔캠의 최신형 full carbon 삼각대 FC4903과 소니 알파 7C2 블랙 에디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팔캠 블랙 에디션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참고로 이 블랙 에디션 케이지들은 테스트용 샘플로 소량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마지막 총 10분, 총 10분께 팔캠 블랙 케이지 에디션을 증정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오직 대한민국의 여러분만을 위해 제작된 팔캠의 블랙 케이지 에디션, 총 10분께 이 블랙 케이지 에디션을 증정하겠습니다. 이 블랙 케이지 에디션들은 세계 최초 오직 대한민국의 여러분들, 팔캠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만을 위해 제작된 블랙 케이지 에디션입니다. 저희 유쾌한 생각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팔캠 블랙 케이지 에디션 함께 보시죠. 그럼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팔캠 블랙 케이지 에디션의 디테일입니다. 얼마 전 저희 유쾌한 생각이 팔캠 본사에 이 블랙 케이지 에디션을 요청했을 때 가장 걱정했던 부분 중 하나는 도장면이었습니다. 기존 소니 알파 7C2용 L케이지인 3A02입니다. 팔캠의 케이지들은 단순한 유광, 무광이 아닌 금속 입자가 느껴지는 도장 스타일입니다. 분명 팔캠 케이지의 도장 퀄리티는 현존하는 케이지들 중에서도 상위에 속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 케이지의 도장면이 어떻게 구현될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소니 알파 7C2용 L케이지 블랙의 도장면입니다. 상단 하슈, 측면 바디 장착면, 전면 하단 밑면입니다. 블랙의 깊이감 모던하죠? 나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팔캠 블랙 에디션의 디테일과 도장면의 퀄리티 나쁘진 않죠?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팔캠 블랙 케이지 에디션의 실제 카메라가 장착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니 알파 7C2입니다. 정말 중요한 바디죠? 현행 알파 7C2용 L케이지인 3A02입니다. 훌륭하죠? 현재도 많은 분들이 알파 7C2의 3A02를 애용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블랙입니다. 소니 알파 7C2 CR과 블랙 에디션입니다. C2, CR은 팔캠의 블랙 에디션과 너무도 잘 어울렸어요. 보세요. 이 완벽한 피팅감 너무나 잘 어울리죠? 기존 3A02와의 비교입니다. 분명 기존 케이지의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all black을 원하시는 분들께 팔캠의 블랙 케이지 에디션 역시 훌륭할 거예요. 이번에는 가장 심플하게 팔캠 생태계를 원하시는 분들이 애용하시는 3A03입니다. 너무 깔끔하죠? C2와 base plate의 컬러 그리고 재질까지 비슷하다 보니 이건 정말 하나의 카메라입니다. 최소한의 부피와 무게 증가, 팔캠 생태계까지 최고입니다. 그 다음은 full cage인 3A01B입니다. 알파 7C2 CR 전체를 감싸는 full cage이기 때문에 싱크로율은 최고입니다. 기존 3A01과 3A01B입니다. L케이지나 base plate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full cage는 역시 블랙이네요. 그 다음은 FX3, FX30입니다. FX3는 바디 전체가 블랙이 아니기에 기존 케이지의 컬러도 잘 어울렸습니다. 다만 어떠신가요? 소니 FX3, FX30 블랙 에디션입니다. 나쁘지 않죠? 현행 그리고 블랙 에디션입니다. 둘 다 멋지죠? 그 다음은 캐논 R6 마크2와 4802B 케이지입니다. 팔캠 FC4802는 올해 1월에 출시되어 캐논 유저분들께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죠. 어떠신가요? R6 마크2 4802 블랙 에디션입니다. 잘 어울리죠? 그럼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팔캠 블랙 케이지 에디션과 팔캠 생태계 운용입니다. 현재 정말 많은 대한민국의 사진, 영상 유저분들이 팔캠 생태계를 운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팔캠의 케이지들은 하단에 F38 top plate가 탑재되어 모든 곳에 원터치 장착이 가능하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팔캠 같은 경우는 이 케이지를 제외한 모든 생태계의 컬러가 블랙이었습니다. 보세요. 삼각대용 quick release인 팔캠 FC3364입니다. 블랙이죠. 여기에 기존 케이지를 장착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대다수의 삼각대의 컬러도 블랙이잖아요. 삼각대도 블랙, 카메라도 블랙, quick release도 블랙인데 케이지만 다른 컬러였던 거예요. All black을 원하셨던 분들껜 조금 아쉬웠을 겁니다. 하지만 어떠신가요? 블랙입니다. 소니 알파 7C2와 3A202 블랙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알파 7C2의 3A202 L plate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세로 촬영이에요. 너무 편하죠? 완벽한 all black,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편한 삼각대의 가로, 세로 장착입니다. 세로 촬영이 많으시고 멋진 디자인, all black이 필요한 분들껜 최고일 거예요. 그 다음은 국민 neck strap용 quick release인 팔캠 FC3142입니다. 편하죠? 정말 편합니다. 픽디자인 neck strap과 팔캠 FC3142의 조합은 정말 국룰이죠. 그런데 어떠신가요? 모든 것이 블랙입니다. Neck strap용 quick release인 3142도 블랙, 알파 7C2도 블랙, 그리고 3A203 base plate도 블랙입니다. 그 다음은 국민 백팩용 quick release인 팔캠 FC3803입니다. 3803 역시 블랙이죠. 그리고 카메라 가방 역시 블랙이 많잖아요. 기존 base plate입니다. 다만 all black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웠을 겁니다. 블랙 에디션입니다. 깔끔하죠? 3803, 바디, 가방, 케이지 모두 블랙입니다. 여러분, 팔캠 생태계입니다. 삼각대, 백팩용 quick release, 그리고 neck strap용 quick release까지 이 모든 것이 블랙 에디션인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겁니다. 새로운 팔캠 생태계예요. 참고로 이 제품은 아직 국내에는 정식 출시되지 않은 팔캠의 신제품입니다. 분명 이 제품이야말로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모든 팔캠 생태계의 정점이 될 것이며 새로운 국민 삼각대가 될 겁니다. 바로 팔캠 FC4903입니다. 팔캠의 차세대 full carbon 삼각대예요. 팔캠만의 독자적 twist lock 시스템을 탑재, 팔캠 생태계의 기본 장착까지. 팔캠 FC4903입니다. 팔캠의 차세대 full carbon 삼각대예요. 팔캠 FC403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을 탑재하며 무게는 고작 1.3kg입니다. 현재 팔캠은 4301이라는 가장 진보된 full carbon 삼각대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4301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용기가 필요하죠.
반면 4903은 4301보다 더 가벼운 무게, 동일한 풀 카본, 그리고 팔캠 생태계의 기본 탑재까지. 그 다음 뭐가 궁금하세요? 가격이죠. 가격은 4301의 절반대입니다. 팔캠 FC4903은 조만간 예약 판매가 진행될 겁니다. 그리고 완벽한 퍼펙트 리뷰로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보다 팔캠 FC4903 무슨 색깔이죠? 블랙이죠? 너무 멋지죠? 팔캠 FC4903, 소니 알파 7C2 그리고 3A01 full cage edition입니다. 오늘 조합의 끝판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 할 수 있는 궁극의 궁극의 팔캠 생태계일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오프닝 약속한 것처럼 팔캠의 블랙 케이지 에디션, 이 블랙 에디션을 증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10분입니다. 총 10분입니다. 소니 알파 7C2용 full cage인 3A01B 2분, 소니 알파 7C2용 L케이지인 3A02 2분, 소니 알파 7C2용 base plate인 3A03 2분, 소니 FX3, FX36 2823B 2분, 마지막으로 캐논 EOS R6, R6 마크 2, R5, R5 마크 2용 4802B 2분, 총 10분입니다. 지금 바로 유튜브 설명란 최상단 댓글에 구글 링크에 들어가 양식을 작성해주세요. 발표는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13일 저녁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 올립니다. 팔캠의 블랙 케이지, 이 블랙 에디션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여러분, 팔캠 생태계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렇게 저희 유쾌한 생각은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